얘들 안녕. 우리 이제 2학기 때도 새롭게 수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우리 평소에 비해 그리고 1학기 때 비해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들을 하면서 열심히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6과부터 진도를 나가게 됐고 조금 진도가 급한 바람에 좀 빨리빨리한 감이 있는데 요 거꾸로 영상을 통해서 조금 너희들이 더 집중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목 한번 봅시다. 제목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A Bite of Korean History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우리 history는 제목에서도 봤었죠. 6과의 제목 Food in History에서 봤었죠. History는 역사라는 뜻이었고요. Korean 하면 요거는 한국의 역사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이 bite가 뭘까, 얘들아? Bite. Bite란 동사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얘는 동사로 원래 물다라는 뜻이에요. 한 입을 이렇게 물어보는 거, 한 입 무는 거, 그거를 물다라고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bite가 물다가 아니라 명사로 쓰이면요. 얘는 동사로 쓰인 경우고요. 명사로 쓰이면 우리 진짜 친구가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있을 때 뭐라 그래? 한 입만 이러기도 하잖아. 그것처럼 얘는 한 입 이런 뜻도 돼요. 명사로 쓰였을 때. 근데 여기서는 앞에 a도 붙었고 의미상 물다라는 뜻으로 쓰였을까요? 한 입이라는 뜻으로 쓰였을까요? 맞습니다. 한 입이라는 뜻으로 쓰였죠. 그래서 우리 한국 역사를 한 입 먹어보자 뭐 이런 뜻으로 쓰였고요. 이 지문이 음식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a bite라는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직접 넘어갑시다. 첫 번째 거 How did 탕평채 and 신선로 get their names? Why does 송편 look like a half moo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이번 과에서는 탕평채라는 음식, 그리고 신선로라는 음식, 그 다음에 송편 요거의 유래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근데 탕평채랑 신선로 이런 것들은 너희들이 먹어봤는지 모르겠지만 탕평채 먹어봤죠? 우리 급식 시간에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신선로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송편 요거는 항상 우리 추석 때마다 먹죠. 그래서 너희들에게 조금 익숙한 음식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진도 한번 봅시다. 탕평채랑 신선로가 get their names. How? 어떻게 가졌냐는 건데 get their names 이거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그들의 이름을 어떻게 했을까? 얻었겠죠? 그래서 이름이 어떻게 얻었을까? 그걸 물어봤고요. 이렇게 이제 질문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why? 왜? 왜 does 송편이 look like? 이거 무슨 뜻이었죠? Look like? 그쵸. 이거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으로 쓰였죠. 왜 송편이 look like 뭐처럼 보일까요? A half moon. Half moon 하면 뭘까요? 달의 절반? 그쵸. 얘는 반달이죠.
왜 반달처럼 보일까, 송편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질문을 하고 시작했어요. 이렇게 질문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독자의 뭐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관심. 그 맞아요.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볼게요. There are many interesting stories about our traditional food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어 하나 보고 갈게요. 이 traditional 뭐예요? traditional 전통적인 이라는 뜻이죠. traditional은 전통적인이라는 뜻이고요. 그럼 전통적인 음식, 그쵸? 우리가 생각하는 탕평채, 신선로, 송편 다 전통적인 음식이죠. 이런 전통적인 음식에는 interesting story가 있대요. interesting stories들이 있대요. 뭐에 대해서? 우리의 전통적인 음식에 대해서. 그럼 이제 음식, 재밌는 스토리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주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Let's dive into the fun history of our foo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들아, 우리 단어 하나 보고 갈 건데요. dive into 뭘까요? 어? dive? 너네가 아는 dive는 뭐예요? 우리 숨 참고 love dive처럼 다이빙을 하는 거죠. 우리 파리 올림픽에서도 다이빙 있었죠. 어, 근데 왜 글쓰기에서 dive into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어, 생각해봤어? 이런 건 약간 어떤 표현이에요? 비유적인 표현이죠. 우리가 이제 dive into 한다는 거는 어디로 뛰어든다는 거예요? 네, 수영장이나 뭐 그런 곳으로 뛰어든다는 거죠. 계곡일 수도 있고. 그러면 뭔가 이렇게 뛰어든다는 거는 뭘 하는 느낌일까? 시작한다는 느낌이죠. 그래서 dive into는 사실은 뭐뭐로 뛰어들다라는 뜻이에요. 뛰어들다라는 뜻인데 이제 여기서는 어떤 의미까지 확장이 됐다. 시작하다라는 뜻으로 뜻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뭔가 어디로 들어가 보다 이런 뜻도 될 수가 있죠. 뛰어들다. 그래서 let's dive into, 우리 한번 뛰어들어서 시작해 봅시다. 뭐를요? The fun, 재미있는 history를, 재미있는 뭐를요? 역사를. 뭐에 대한? 우리의 음식에 대한 재미있는 역사를 시작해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Dive into 이거 알아두세요. 이 표현. 너희들 그 NCT 노래 중에 고래도 있죠. 고래. 너희들이 좋아하는 NCT. Dive into 그 표현 나오죠. I will dive into you라고 해요. 너한테 뛰어들겠다. 막 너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걸 수도 있겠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탕평채에 대한 얘기로 넘어갑시다. 선생님이 우리 이제 단원 열어갈 때 탕평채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탕평채가 뭔지 너희들이 알 텐데 한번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봅시다. 그림으로 그려져 있죠. 탕평채 이렇게 생겼고요.
상평체 갑시다. One day, 어느 날, King 영조, 우리 영조대왕, 조선시대 왕이죠. 영조왕. King 영조가 was having dinner, was having dinner. 뭐를 먹고 있었습니까? 네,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여기까지는 뭐 쉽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누구랑? With his officials. Official이 뭐예요? Officials? Officials는 맞습니다. Officials는 신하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관리라는 뜻도 될 수 있고, 오늘날 우리 지금처럼 쓰이면 공무원이라는 뜻도 돼요. 알겠죠? Official 하면 사실은 공식적인이라는 뜻도 되지만 명사로 쓰이면 신하나 관리 이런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조가 밥을 먹고 있었어요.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누구랑? 신하랑 먹고 있었고요. 그래서 신하랑 먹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그리고 offered, 그들에게 offer 했습니다. Offer가 뭘까요? 얘는 제공하다라는 뜻이에요. 제공하다. 줬다는 거죠. 좋습니다. Them, 누구한테? 그들에게 무엇을? Something special. 요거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죠? 동사 쓰이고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 뭐뭐를, 기억나죠? 그러면 그들에게 제공을 했대요. 그들은 누구를 말할까요? Officials를 말하겠죠. 신하들을 말하겠죠. 신하들에게 뭘 줬니? Something special한 걸 줬어요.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pecial 요거 무슨 뜻일까요? 우리 이미 배웠죠. 문법 때. 정확하지 않은 것들, 약간 확실하지 않은 거, 요거에 이렇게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죠. 형용사가. 그래서 다 해석하면 어떻게 돼? 특별한 무언가 이렇게 된다고 했죠. 특별한 뭔가를 준 거지, 영조가. 다음 문장 봅시다. It was a dish with four colorful ingredients. 좋습니다. 우리 1학년 때부터 배우던 단어가 많이 나와서 다행인데요. It was a dish. 우리 듣기 시간에 했죠. Dish가 원래는 접시라는 뜻이지만 이게 레스토랑이나 좀 더 의미가 확장되면 음식이라는 뜻도 된다고 했고요. 음식이긴 한데 with 뭘 가지고 있었냐면 four 네 개의 colorful 하대요. Colorful하다는 건 뭐예요? 다채롭다는 거죠. 색깔이 많다는 거야. 네 개의 다채로운 ingredients를 갖고 있었대요. Ingredient가 뭐야? 우리 1학년 때부터 계속했죠. 얘는 재료라는 뜻입니다. 너희들 같이 외워두세요. 네 가지의 재료가 있었나 봐요. 네 가지의 재료가 있었고 그 재료가 어땠는지 그 다음 문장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다음 문장 가면 each ingredient symbolized a different political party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우리 너네 이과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요? Each 이거 각각의 라는 뜻이었지. 각각의 라는 뜻이어서 뒤에 단수 명사, 단수 동사 했던 거 기억나죠? 이거 기억나야 돼요. 시험에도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Each ingredient, 각각의 뭐가? 각각의 재료가. 그쵸? 여기 ingredients라고 안 하고 s 안 붙었잖아요, 여기. 알겠지? 각각의 재료가 symbolize 했대요. 얘들아, symbolize가 뭘까요? symbolize 단어 알아두세요. 상징하다라는 뜻입니다. 상징하다. 뭔가 의미를 나타냈다는 거예요. 요 단어도 같이 배울 수 있겠죠. represent, 나타내다 라는 단어여서요. symbolize는 요걸로도 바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ingredient, 재료가 나타냈고 상징을 했대요. 뭘 상징했냐면 a different political party라고 되어 있어요. Different는 너네가 단어 뜻을 아는데 political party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political 요거는 정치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정치에 관련된 것들 political. 그 다음에 party, 너네 생각해봐요. party 뭐로 알고 있어요? 우리 막 왁자지껄 떠들고 노는 파티로 알고 있죠. birthday party, 생일 파티처럼. 근데 우리 정치적인 파티 뭘까요? 여기서는 선생님이 설명했던 걸 잘 기억하면 유추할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여기서의 party는 정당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정당이 여러 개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의 당을 얘기합니다. 정치적인 의미에서 당 알죠? 그래서 각각의 ingredient, 그럼 각각의 재료가 다른 당을 나타낸 거고요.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영조가 의도했던 게 나옵니다. 영조 wanted to say that, 뭘 말하고 싶었냐면요. The four parties, 네 개의 party, 네 개의 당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대요. Four parties들이 should, should, should 이거 뭐였어요? 뭐 뭐 해야 한다. 우리가 너무 많이 했어요. 넘어가겠습니다. 뭐 해야 되냐면 work in harmony. Work예요. work. Work가 사실은 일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 그랬죠. 일하다 아니면 뭐 작동하다 이런 뜻도 됐었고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네 개의 정당이 일을 해야 돼요. 작동을 해야 돼요. In harmony 뭐였어요? Harmony 우리 배웠죠? 조화. 조화를 이루어서 일을 해야 된다. 조화를 이루어서 진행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이었죠. 뭐처럼? Like this dish, like this dish. 상평채처럼. This dish는 상평채 말하는 거니까. 지금 보세요. 조화를 이루고 있죠. 몇 가지의 재료가. 얘도 똑같이 네 개의 당이 조화를 이룬다. 이런 의미였겠죠.
다음 문장 갑시다. This dish was called 탕평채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배웠던 무슨 태가 나옵니까? 수동태가 나옵니다. 이 음식이 call, call은 원래 부르는 건데 수동태로 쓰였으면 부름을 당했다가 되겠죠. 이 음식은 부름을 당했다. 결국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불러졌다는 뜻이죠. 탕평채라고 불려졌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얘들아, 요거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거 생각해 보세요. 수동태 왜 썼을까요? 부른 거는 당연히 누구겠어? 일반적인 사람들이겠죠. 그럼 뭐 사람들인 걸 굳이 말해줘야 되니? 당연히 사람들이 탕평채라고 불렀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로 써주면서 뒤에 by 요거 by 이거 뒤에 by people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생략을 해줬겠죠. 우리 배웠던 거 잘 기억해 보세요. 다음 문장 갑니다. The name came from 영조's policy 탕평책. 이렇게 지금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는데요. 이 이름이 came from 뭐예요? 뭐뭐로부터 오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로부터 오다. 뭐로부터 왔냐면요. came from. 뭐로부터 왔냐면 영조의 policy. 여기서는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요? 얘는 정책이에요. 정책. 뒤에는 탕평책이라는 정책에 의해서 뭐 이름이 지어졌다라고 나오고요. 탕평책 간단히 보면요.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모든 당이 골고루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한 정책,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번에 secret code 나옵니다. 무엇일까요? 이번 6과의 secret code는 요거 대답해 주세요. What is your favorite traditional Korean dish? 한국 음식 중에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문장으로 쓰셔야지 이번엔 쿠키 드릴 거고요. 문장으로 써주시고요. 플러스 그 이유 또 써주세요. Because 활용해서 그 이유 하나 써주시면 secret code 되겠습니다. 알겠죠? 잠깐 끊어서 가겠습니다.